예, 안녕하십니까. 시찬TV의 시찬입니다. 제가 오늘 처음으로 유튜브를 찍게 되는데요. 이게 새로 나온 게임이라 브롤스타즈라고 나왔거든요. 어쨌든 제가 약간은 해봤어요. 그래서 이만큼 아직은 8개 있지만 나중엔 더 이렇게 많이 얻을 겁니다. 예, 일단 시작해보죠. 예, 긴장되긴 하네요. 제가 그래도 게임은 잘 못해도 응원해주세요. 이게 클래시 로얄이랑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뭐더라? 클래시 로얄이랑 에서 만든 게임이래요. 제가 잘 못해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. 보시다시피 제가 약간 못합니다. 그래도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요. 네, 지금은 저희 팀이 지고 있긴 하지만 이분을 잡고 이걸 다시 제가 먹어드려야겠죠? 일단은 팀분이 보석을 많이 먹었네요. 어쨌든 이번엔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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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쨌든 첫 번째 판은 진 것 같군요. 이제 이 판 다음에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판은 지도록 하죠. 이제 이걸 엘프리모로 바꾸고 쇼다운 이걸로 하겠습니다. 가도록 하죠. 네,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이라 많이 긴장되네요. 팀원이 이거 전기 파워를 하나 먹어주고 나도 두 개 먹어주고 먹어주면 이거 이참에 된 거 이거 빨리 부시고 가야겠. 그냥 잡으러 갈까? 아, 아깝네. 아깝네요. 일단은 그래도 팀원을 한번 믿고 보겠습니다. 그럼 3, 2, 1. 근데 잡으러 가볼까요? 이쪽에 상대가 있군요. 근접이라 저는 약간 안 좋습니다. 근접, T번이 죽을 것 같으니 옆에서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. 그렇지. 아, 아깝네. 내 거 먹으러 가요. 일단 가세요. 전 그냥 뽑는, 그냥 대들지 말고. 자, 이제 대듭시다. 망했습니다, 이 판도. 이 판도 일단은 죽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잘 못하네요. 이번엔 금접점이 아니라 피는 별로 없지만 그래도 공격할 수 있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팀은 콜트를 쓰네요. 둘 다 똑같은 콜트를 쓰고 일단 신화 녀석이 벌써 저를 공격했네요. 신화에서 나오는 몬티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첫 판은 졌고요. 계속 지게 되니까 죄송합니다. 이제는 이기러 가봅시다. 네, 세 번째 판 들어가요. 이번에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아쉽게 2등을 했지만 이번에 꼭. 일단은 니타는 뒤에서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.
존버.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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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이 볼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공격! 공격! 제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다시 말하지만 볼을 꼭 잡고 말 겁니다. 전 한번 없긴 없겠지만 네, 두 번째는 예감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빨리 능력을 써야 되는데 그래야지 공격력이 아, 지고 말았네요. 지고 말아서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번엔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약간 피는 안 좋지만 공격력은 아주 무시무시합니다. 근거리도 이겨버리는 고압도. 내 상대가 제일 끌어. 안돼, 안돼. 팀원이라도 다행이긴 좀 그러네요. 예, 이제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긴장되긴 하지만 많이 죽은 것이니까. 이번에 꼭 이겨서 트로피를 많이 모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
3만 점을 모으는 게 제 꿈이에요. 근데 이제 다시 가볼까요? 아니면 불꽃 닌자처럼 숨어 있을까요? 저는 로봇 대기라도 되나? 불꽃 닌자님 피하세요! 제가 마지막으로 킬! 네, 드디어 한판 이기네요. 어쨌든 오늘 브롤스타즈 재미있었나요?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!